경기도 김포와 파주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진 판명이 난 지난 삼 일 이후 나흘째 추가 발병 소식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어제 경기도 포천과 충남 보령에서 의심 신고가 접수됐지만 정밀 검사 결과 다행히 모두 음성으로 판명됐습니다. 지난달 십칠 일 경기도 파주에서 처음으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한 이후 지금까지 모두 열세 건의 확진 판정이 나왔는데 발생 지역이 경기 북부에 집중돼 있습니다. 이미 돼지열병이 발생한 농장과 삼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농장의 돼지 십사만 오천여 마리는 모두 살처분됐습니다. 정부는 잠재적인 위험 요인을 아예 없애기 위해 돼지 수매와 예방적 살처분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김현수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방역대책회의에서 돼지열병의 확산을 막기 위한 불가피한 결정이라며 김포와 파주, 연천은 이른 시간 안에 수매와 예방적 살처분을 완료해달라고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농식품부는 파주, 김포에 남은 돼지와 연천 지역 발생 농장 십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돼지 가운데 비육돈은 수매에 도축한 뒤 유통하고 남은 돼지는 살처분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보상 비용이 터무니없이 낮다며 돼지 수매에 반대하고 있는 농가들도 있어 정부는 농가를 대상으로 설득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농식품부는 내일까지 수매 신청을 받을 예정입니다. 티비에스 양아람입니다.